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이 과목 인간공학 및 위험성 평가 관리에 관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중 인체 계측 자료의 응용 원칙이 아닌 것은 이. 최대 치수와 최소 치수를 기준으로 한 설계. 삼. 조정 범위를 기준으로 한 설계. 사. 평균치를 기준으로 한 설계는 인체 계측 자료의 응용 삼 원칙이지만 정답은 일 번 기존 동일 제품을 기준으로 한 설계는 인체 계측 자료의 응용 원칙에 포함되지 않죠? 인간 에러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 Omission error, 필요한 작업 또는 절차를 수행하지 않은 데 기인한 에러. 정답은 이 번 commission error는 필요한 작업 또는 절차의 수행 지연이 아니라 불확실한 수행으로 발생한 에러죠. 삼. Extraneous error, 불필요한 작업 또는 절차를 수행함으로써 기인한 에러죠. 사. Sequential error, 필요한 작업 또는 절차의 순서착오로 인한 에러죠.
A 작업의 평균 에너지 소비량이 다음과 같을 때 육십 분간의 총 작업시간 내에 포함되어야 하는 휴식시간은?
휴식 시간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휴식 시간을 구하는 공식은 앞문제에서 공부했죠? 작업시간 곱하기 이 마이너스 일 점 오 분의 이 마이너스 문제의 조건에서 기초대사량을 포함한 평균 에너지 소비량이 오 킬로칼로리이므로 오. 작업시간은 육십 분이므로 육십 곱하기 A 작업 시 평균 에너지 소비량 육 킬로칼로리 per minute 육 마이너스 일 점 오 분의 육 마이너스 오 계산하면 십삼 점 삼 분이죠. 정답은 사 번 십삼 점 삼 분이죠. 시스템 안전분석 방법 중 예비 위험 분석 피에이치에이 단계에서 식별하는 네 가지 범주에 속하지 않는 것은 위기 상태, 무시 가능 상태, 파국적 상태와 정답은 사 번 예비 조치 상태가 아니라 한계적 상태를 포함해서 네 가지 범주죠.
눈과 물체의 거리가 이십삼 센티미터, 시선과 직각으로 측정한 물체의 크기가 영 점 영삼 센티미터일 때 시각은 얼마인가? 단 시각은 육백 이하이며 라디안 단위를 분으로 환산하기 위한 상수값은 오십칠 점 삼과 육십을 모두 적용하여 계산하도록 한다.
시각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앞문제에서 공부했죠? 시각을 구하는 공식은 D, 눈과 물체 사이의 거리 분의 시각을 분 단위로 구하기 위해서 각도를 라디안으로 바꾸기 위해 오십칠 점 삼 곱하기 각을 분으로 바꾸기 위해 육십 곱하기 L.
시선과 직각으로 측정한 물체의 크기, 틈간격을 의미하죠. 문제의 조건을 공식에 대입하면 눈과 물체 사이의 거리가 이십삼 센티미터, 이십삼분의 오십칠 점 삼 곱하기 육십 곱하기 시선과 직각으로 측정한 물체의 크기가 영 점 영삼 센티미터, 영 점 영삼, 계산하면 사 점 사팔사. 정답은 삼 번, 약 사 점 사팔이 되죠. 의자 설계 시 고려해야 할 일반적인 원리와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일. 자세 고정을 줄여야 하죠. 이. 조정이 용이해야 하죠. 삼. 디스크가 받는 압력을 줄여야 하죠. 정답은 사 번. 요추 부위의 후만곡선이 아니라 전만곡선을 유지해야 하죠. 후각적 표시장치와 관련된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냄새의 확산을 제어할 수 없죠. 이. 시각적 표시장치에 비해 널리 사용되지 않죠. 삼. 냄새에 대한 민감도의 개별적 차이가 존재하죠. 정답은 사 번. 경보장치로서 실용성이 없기 때문에 사용되지 않는 것이 아니라 가스 누출 탐지, 광산의 탈출 신호용 등으로 사용되죠. 통화 이해도 척도로서 통화 이해도에 영향을 주는 잡음의 영향을 추정하는 지수는 무엇인가? 정답은 이 번. 통화 간섭 수준은 잡음의 영향을 추정하는 지수죠. 화학 설비에 대한 안전성 평가 중 정량적 평가 항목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취급 물질, 압력, 화학 설비 용량은 정량적 평가 항목이지만 정답은 일 번. 공정은 정성적 평가 항목이죠. 화학 설비에 대한 안전성 평가 항목은 정량적 평가 항목과 정성적 평가 항목이 해설에 자세히 설명되어 있으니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에프티에이에서 사용되는 사상기호 중 통상의 작업이나 기계의 상태에서 재해의 발생 원인이 되는 요소가 있는 것을 나타내는 것은 일 번 그림은 결함사상, 이 번 그림은 기본사상, 삼 번 그림은 생략사상, 정답은 사 번. 사 번 그림이 통상사상 그림이죠. 다음 중 인체 측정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정답은 일 번. 인체 측정은 동적 측정과 정적 측정이 있죠. 이. 인체 측정학은 인체의 기능적 신체 치수와 기본적인 인체 치수를 다루죠. 삼. 인체 치수의 변화는 없다고 가정하는 것은 자세가 아니라 정적 측정이죠. 사. 측정 항목에 무게, 둘레, 두께, 길이는 포함되지 않는 것이 아니라 포함되죠.
다음 중 차폐 효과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차폐음과 배음의 주파수가 가까울 때 차폐 효과가 크죠. 이. 헤어드라이어 소음 때문에 전화음을 듣지 못한 것과 관련이 있죠. 삼. 유의적 신호와 배경소음의 차이를 신호 소음비로 나타내죠. 정답은 사 번. 차폐 효과는 높은 음과 낮은 음이 공존할 때 낮은 음이 강한 음에 가로막혀 감도가 감소되는 현상이죠. 모든 시스템 안전 분석에서 제일 첫 번째 단계의 분석으로 실행되고 있는 시스템을 포함한 모든 것의 상태를 인식하고 시스템의 개발 단계에서 시스템 고유의 위험 상태를 식별하여 예상되고 있는 재해의 위험 수준을 결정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는 위험 분석 기법은 정답은 삼 번 예비위험 분석 피에이치에이죠. 시스템 위험 분석 기법은 예비위험 분석, 결함 위험 분석, 운용 위험 분석이 해설에 자세히 설명되어 있으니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컷셋과 패스셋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동일한 시스템에서 패스 세트의 개수와 컷 세트의 개수는 같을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죠. 이. 동시에 발생했을 때 정상사상을 유발하는 사상들의 집합은 패스 세트이 아니라 컷 세트이죠. 정답은 삼 번. 일반적으로 시스템에서 최소 컷 세트의 개수가 늘어나면 위험 수준이 높아지죠. 사. 어떤 고장이나 실수를 일으키지 않으면 재해는 일어나지 않는다고 하는 것은 최소 컷 세트이 아니라 패스 세트이죠. 양립성의 종류가 아닌 것은 개념의 양립성, 운동의 양립성, 공간의 양립성과 정답은 이 번 감성의 양립성이 아니라 양식 양립성이 양립성의 종류에 포함되죠. 다음 중 인간이 기계보다 우수한 기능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은 일 번 암호화된 정보를 신속하게 대량으로 보관할 수 있는 것은 기계가 인간보다 더 우수한 기능이죠. 이. 관찰을 통해서 일반화하여 귀납적으로 추리하는 것은 인간이 더 우수하죠. 삼. 항공사진의 피사체나 말소리처럼 상황에 따라 변화하는 복잡한 자극의 형태를 식별할 수 있는 것은 인간이 더 우수하죠. 사. 수신 상태가 나쁜 음극선관에 나타나는 영상과 같이 배경잡음이 심한 경우에도 신호를 인지할 수 있는 것은 인간이 더 우수하죠. 다음에서 설명하는 용어는 유해, 위험 요인을 파악하고 해당 유해, 위험 요인에 의한 부상 또는 질병의 발생 가능성, 빈도와 중대성, 강도를 추정, 결정하고 감소 대책을 수립하여 실행하는 일련의 과정을 정답은 이 번 위험성 평가라고 하죠. 시스템 안전분석 방법 중 하잡에서 완전 대체를 의미하는 것은? 정답은 사 번 other than이죠. 컴퓨터 스크린상에 있는 버튼을 선택하기 위해 커서를 이동시키는 데 걸리는 시간을 예측하는 데 가장 적합한 법칙은? 정답은 일 번 피츠의 법칙이죠. 에프티에이에 의한 재해 사례 연구 순서 중 이 단계에 해당하는 것은? 에프티도의 작성은 삼 단계, 톱사상의 선정은 일 단계, 개선 계획의 작성은 사 단계. 정답은 사 번 사상의 재해 원인을 규명하는 것은 이 단계죠. 이것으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